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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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아이 잘하네.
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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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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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또 다시 또
하나, 둘, 시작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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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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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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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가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자,
어, 이거 먹는다.
띵가빙
시작.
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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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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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벌써 얼마나 먹는
손 비켜봐. 하나, 둘, 시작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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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엄마 맛있어.
딩가 딩가 딩. 딩가 딩가 딩. 딩가 딩가 딩. 하나, 둘, 셋, 넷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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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가. 도나 비켜봐.
근데 담기는 직접 담는 게 아니라 이제 공장에서 그 알려주겠지 레시피. 그
야, 일로 올 거지. 오고
레- 레시피를 전해주고 이제 하는 거야.
아이.
하나, 둘, 시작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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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아이고 잘하네.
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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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딩가 딩가.
One, two, three, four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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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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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그렇지.
띵 돌아 펴서 어떡해. 하나, 둘, 시작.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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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띵띵
딩가 딩가 딩 딩가 딩가 딩 딩가 딩가 딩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딩가 딩가 딩. 하나, 둘.